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무더운 날씨지만 토리님 시원하시죠?
어제 목사님 주신 말씀을 듣다 보니까 더 시원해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전 토리님의 바지를 보고 엄청 시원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영과 육의 차이인가요? 보는 시각에?
그럼요. 육의 것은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네.
영적으로 우리들에게 1인당 천사가 또 수없이 또 붙여주셔서 이 환란의 시국에, 코로나 시국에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말씀 주시니까 늘 감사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 이 감사를 또 말씀으로서 한번 돌려보죠.
어느 때는 우리가 몰라도 그 처지와 환경에서 하나님이 알아서 그냥 행하실 때도 있다. 그러나 알 때에 더 많이 행하신다.
모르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고 행해도 많이 못 행하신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우리의 것은 우리가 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처음 만났을 때 상대가 호기심도 있고 할 때에 밀어붙여야 된다. 운동을 할 때도 전반전부터 조이자 하며 하는 것이다.
육신 쓰고 하지 않고 정신세계에서 하나님은 먼저 행하신다. 미리부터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영에 대해서 터득해야 한다. 성령이 감동 주시면 이때구나 확실히 알고 행해야 되는데 그때 이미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거의 모른다.
미리부터 준 것을 하기가 참 힘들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봤는데 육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그냥 감동으로 깨달음으로 주시는 것이 미리부터 한 것이다.
성령께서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미리부터 말했는데 안 믿으면 그냥 끝나게 된다. 믿고 정신 차리고 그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된다. 사람은 생각으로 살아간다. 생각이 그치면 죽은 사람이다 했다.
하나님은 미리부터 행하셔서 오늘의 현실이 일어난 것이다. 뉴스에 일어나는 것들이 미리부터 그때부터 행하신 것이다.
괴롭힌 자는 괴롭힌 대로, 여호와께 막말하고 함부로 말한 자는 함부로 말한 대로 그렇게 됐다.
조심도 필요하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지켜주신 은혜를 깨달아라. 우리가 조심 아무리 해도 실수한다. 이것을 생각할 때 감격하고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해야 된다. 너희를 사랑해서 아예부터 지켜버린 것이다.
저희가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중에 맞죠? 코로나 걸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네.
저희들이 걸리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이 늘 보호하신다는 것에 늘 감사하며 살아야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더 철저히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댓글러들의 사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바라기님, 코로나 조심, 조심, 말 조심, 귀한 말씀 감사해요.
네, 김잔다르크님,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겠어요.
매일 매일 감사합니다.
최윤호님, 말씀에 인을 맞은 저는 너무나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위즈덤님, 코로나 정말 조심해야겠어요. 모두들 생활수칙 지키며 조심하세요.
네, 역시 입 맞은 분들이라 조심이 그냥 입에 붙어있네요.
네. 네, 핵심을 딱 찍으시네요. 말씀으로서 감사.
네.
그리고 생활수칙 잘 지키기.
네, 더군다나 오늘 바탕화면에 천사가 딱 지켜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수명씩 또 우리 천사가 지켜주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오늘 살아야겠습니다. 인사할까요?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지켜주신 은혜를 깨달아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를 깨달아라.